우리에게 주신 요나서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통해 고난의 자리가 회복의 자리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요나서 말씀은요, 시기적으로 보면요, 주전 785년에서 750년 사이에 쓰여진 책이다라고 성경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었던 왕이 누구이냐? 바로 여로보암 2세 왕이었습니다. 여로보암 2세 왕이 북이스라엘을 통치함과 동시에요, 북이스라엘에 잃어버렸던 부, 능력, 영향력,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로보암 2세 왕이 꽤 강력한 통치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북이스라엘이 강성해지기 시작했는데, 이 북이스라엘의 강성해짐을 정말 보기 어려워하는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 세력이 누구였냐 하면 바로 북이스라엘에서 북동쪽으로 800km 정도 떨어져 있는 지역, 지금으로는 이집트 북쪽 지역인데요, 그 지역에 니느웨라는 도시를 삼고 있었던 앗수르라는 제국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앗수르라는 제국은요, 그 당시에 주변국들을 다 정복하는 최고의 강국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이 강성해지고 자신들을 위협하기 시작하자 북이스라엘의 강성해짐을 막기 위해서요, 앗수르는 끊임없이 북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그러니 이 두 국가 간의 사이가 어땠겠습니까? 굉장히 관계가 악화될 수밖에 없던 그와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참으로 놀랍게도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요, 갑자기 북이스라엘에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던 선지자였던 요나에게 찾아오셔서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파라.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요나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불순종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단 자신의 조국인 북이스라엘과 앗수르라는 나라는 앞에서 살펴봤던 대로 어떤 나라예요? 서로에게 적대국이에요. 여러분, 그런 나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 먼저 거부감이 1차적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땅을 밟으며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은혜 받는 것, 무엇보다도 요나에게 있어서는 꽤 불쾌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왜요? 끊임없이 자신의 조국을 괴롭혔잖아요. 공격했잖아요. 그런 나라가 은혜 받는 거 별로 원치 않았을 거예요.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앗수르는 어떤 나라라고요? 그 당시 최고의 강대국이었다라고요. 그러면 그의 마음 가운데 조금이라도 두려움이 찾아오지 않았겠습니까? 그 강대국의 최중심, 핵심적인 도시로 들어가 그가 선포해야 될 것이 무엇이었어요? 당신들은 죄인입니다. 당신들은 잘못된 길을 걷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십시오. 이 선포를 해야 됐어요. 너희들의 믿는 신이 잘못됐다. 너희들이 걷는 모든 길이 잘못됐다. 이것을 선포하는 것, 그의 삶에, 그의 입장에 있어서는 꽤나 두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요나가 선택하는 그 길이 어떤 길입니까? 욥바라는 항구를 통해서요, 니느웨로 그의 발걸음을 옮겼던 것이 아니라 다시스로 그의 발걸음을 옮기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스는 어떤 도시인가? 북이스라엘에서 서쪽으로 3200km 떨어진 지역, 지금으로서는 스페인 남부 지역에 위치한 해안 도시가 다시스라는 도시였습니다. 지도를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가운데 점을 찍고 있는 것이 예루살렘, 그리고 또한 또 욥바라는 지역의 가운데 점이 찍혀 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요나가 가길 원했던 지역이 어디예요? 북동쪽 800km 떨어져 있던 저 위에 있는 니느웨였어요. 그런데 요나가 선택한 발걸음은 어디였어요? 서쪽으로 3200km나 떨어진 스페인이라는 지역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그가 선택한 그의 행위 자체가 지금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정반대적인 행위를 그가 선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어요? 아무리 악한 민족이라고 할지라도 한 영혼이라도 구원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길 원하셨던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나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않아요. 오히려 자신의 뜻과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감정이 앞서기 시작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하나님과 정반대되는 걸음을 그가 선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신의 뜻 가운데 자신의 삶을 세우고 있었던 요나, 꽤나 당당한 모습으로 자신의 발걸음을 옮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욥바 항구에서 배를 타고 다시스로 이동하는데요, 자신의 뜻에 따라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배가 잘 항해하고 있으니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꼈을까요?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을까요? 그가 보인 행동이 무엇인 줄 아세요? 배 밑에 들어가서 쿨쿨 잠을 잡니다. 그런데 그런 요나의 불순종인 행동 가운데, 불순종적인 행동 가운데 그의 항해 가운데 만나게 되는 환경이 무엇입니까? 갑자기 폭풍이 불어닥치기 시작합니다.
배가 금방 파손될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 배에 타고 있었던 모든 선원들과 승객들이 요동하기 시작합니다. 근심하기 시작합니다. 큰 두려움 가운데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 가운데서도요, 선원들과 승객들이 선택하고 있는 게 무엇이에요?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 누가 하나님 앞에 신에게 죄를 지었기에 이 재앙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인가? 이것을 파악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요? 그 당시에 근동지방에서는요, 무언가 무리들이 무언가 이동을 할 때 재앙이 일어난다는 것은 누군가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 재앙이 일어난다는 확실한 굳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이 선택한 것이 무엇이에요? 제비 뽑기를 선택하지요. 제비 뽑기를 두려운 마음으로 뽑기 시작하는데 누가 걸립니까? 요나가 딱 걸려버립니다. 여러분, 이 선택 그리고 이 결정 앞에 요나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들이 벌어졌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선원들에게 요청한 것이 무엇이에요? 자신의 몸을 바다에 던져라 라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생사람을 어떻게 바다에 던집니까? 선원들이 근심에 빠집니다. 이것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걱정합니다. 그런데 풍랑이 거세집니다. 폭풍우가 더욱더 거세집니다. 큰 두려움 가운데 그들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 와중에도 요나는 끊임없이 자신의 몸을 바다에 던질 것을 요청했고, 선원들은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요나를 바다에 던져버립니다. 여러분, 이것이 요나서의 1장의 서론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러면서 2장이 시작돼요. 제가 왜 1장의 서론적인 메시지를 이렇게 길게 언급하고 있는 것일까요? 1장에 나오는 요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자유의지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자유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자유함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 앞에서도 자신의 감정이 앞서기 시작합니다. 환경적인 문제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뜻, 자신의 문제, 자신의 처지, 자신의 어떠함이 앞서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이 관철되어지기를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요나와 같은 우리들의 삶의 모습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게 됩니다. 그 불순종함의 결과가 결국 무엇으로 드러납니까? 우리 가운데 주어진 자유함을 잃어버리거나 때로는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다가오는 여러 견디기 힘든 고난 앞에 우리들이 세워질 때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참으로 안타까운 것이 무엇이에요?
우리가요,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고난 앞에 서게 될 때 비로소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잘못된 일을 저질렀는지를 뉘우치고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에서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결단적 고백을 하는 연약함이 있는 존재가 우리라는 사실을 요나의 모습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요나는 그와 같은 연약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사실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고난이라는 것, 그것은 단순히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고 절망과 좌절으로만 빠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곳에서 만나게 되는 은혜의 통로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기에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를 합니까? 내 삶에 다가오는 고난은 유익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이 고난이라는 것을 대하는 우리의 삶의 초점이 무엇에 맞춰져 있는가, 이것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사실 고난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바르게 세워가는 것은 확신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품고 있는 마음은 무엇입니까? 이 고난이 속히 우리에게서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것이 우리의 동일한 마음 아닙니까? 그런데요, 믿는 사람은요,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이 고난을 대하는 초점 자체가 달라야 됩니다. 고난이 내 앞에 주어졌을 때 이 고난이 속히 지나가기를 원하는 속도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요. 이 고난이 내 삶의 유익함이 되고 이 고난을 통해서 내 삶이 바르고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이 고난을 믿음 안에서 극복할 수 있을지 이 고난에 대한 의미를 묵상하면서 이 고난의 시간을 보내는데 우리의 초점을 맞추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다면요, 우리가 이 고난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의미 있게 이 고난의 자리를 믿음 안에서 세워나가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오늘 우리는 요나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요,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앞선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봤던 요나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그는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단 한순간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일을 결정하는데 자신의 뜻이 앞섰습니다. 자신의 감정이 앞섰습니다. 자신의 환경이 주가 됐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단 한 번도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가 그와 같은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폭풍 앞에 섰을 때 수많은 선원들이 그가 선지자임을 깨닫게 되었을 때 요나에게 부탁했던 것이 무엇이었어요? 여호와께 부르짖어 간구해달라는 것을 부탁했습니다. 그때에도 요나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자기 스스로 회피하고 있는 그와 같은 안타까운 신앙인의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와 같은 그들이요, 그 요나의 삶이요, 2장으로 넘어오면서 전혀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2장에서 그가 경험하고 있는 삶의 자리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가요, 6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요, 그는 바다 깊은 곳으로 던져졌고 바다의 바닥까지 떨어졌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참으로 다행인 것은 큰 물고기가 그를 삼켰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의 운명은 어떻습니까? 어찌 될 줄 알지 못하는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그가 빠지게 됩니다. 그의 삶의 자리 가운데 그 어떤 돌파구도 찾을 수 없는 상황을 맞닥뜨리게 된 거예요. 그러니 그가 위치하고 있었던 큰 물고기의 뱃속을 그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2절에 보면 스올의 뱃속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스올의 뱃속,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지옥 같은 곳이다. 음부와도 같은 곳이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자신은 이곳에서 절대로 살아날 수 없다. 그 희망조차도 없다. 이 사실을 지금 자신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즉, 자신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것, 인간의 노력, 인간의 방법, 인간의 지혜로 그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것임을 자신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참으로 놀랍게도요, 바로 이 고백 가운데요, 그의 삶의 자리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삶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단 1%의 희망도 보이지 않는 그곳, 바로 그곳 가운데 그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됩니까? 질식할 것만 같은 비린내 나는 지옥과도 같은 그곳에서 그가 선택하고 있는 것은 마침내 하나님, 그 여호와의 은총을 간절히 소망하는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기 위한 노력을 그가 기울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앞선 1장의 본문에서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그였는데, 그 고통의 현장 가운데서도 단 한 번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았던 그였는데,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게 섰을 때, 단 1%의 희망도 그의 삶에 보이지 않았을 때, 그가 결국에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것, 하나님의 은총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왜요? 그의 삶의 유일한 희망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이처럼 자신의 영혼을 뒤흔들 정도로 찾아온 고난, 그 고난의 현장 앞에서 나의 삶의 유일한 소망이 하나님임을 인정하고 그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그의 삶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처럼 고난이 우리의 삶의 유익이 되고 그 고난 가운데 바른 믿음으로 우리가 세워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하나님을 향한 바른 인식이에요. 내 힘으로 할 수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힘으로는 가능합니다. 이 인식이 우리 안에 필요하다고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인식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어떤 결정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 거예요? 요나와 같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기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 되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되는 거예요. 그 기도의 자리가 우리의 회복의 자리가 될 수 있고, 그 기도의 자리가 우리의 능력의 자리가 될 수 있고, 그 기도의 자리가 우리의 돌파구의 자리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기에요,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낙심이 아니에요. 절망이 아닙니다. 원망이 아닙니다. 불평이 아닙니다. 우리가 앞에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 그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의 무뎌진 믿음을 더욱더 강화시켜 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선택해야 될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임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를요, 절대로 포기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여전히 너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품 안에 있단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고난 중에도 우리의 삶을 통해 새 일을 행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요나의 삶이요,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4절에서 요나가 어떤 고백합니까? 그가 일찍이 하나님을 등지고 떠났다는 사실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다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게 되었노라 고백합니다. 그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인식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기도의 자리를 찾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났던 그의 마음이 놀라운 회복의 역사의 자리 가운데로 나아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그의 고백 가운데 중요한 단어가 무엇입니까? 다시라는 단어예요. 다시라는 단어. 여러분, 그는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고난의 자리를 통해서 깨닫게 됐어요. 그 고난의 자리가 왜 나에게 주어졌는지를 깨닫기 시작했을 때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다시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러자 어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고난의 시작점이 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회복되어지고 다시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의 주인공으로 자신이 다시 세워지는 은혜를 경험하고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고난으로 인해서 사방팔방이 다 막혀져 있고 절벽같이 느껴질 때 우리가 선택하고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역사의 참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는 하나님, 내가 생각하는 것과 판단하는 것과 결정하는 것을 꿰뚫고 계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형편과 상황을 아시고 나의 필요에 따라 가장 선한 길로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그 하나님과 끊어졌던 대화를 다시 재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성을 다시 회복하기 시작할 때요, 비로소 그 기도의 은혜 자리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됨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돼요. 왜요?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길 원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여전히 고난 가운데서도 전능하신 팔로 우리를 안으시고 그 품에 보듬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여전히 새 일을 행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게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다가오면 우리의 마음이 참 복잡해지는데, 그리고 세상적인 방법과 대안들을 찾기 시작하는데, 우리의 삶의 결론은 항상 무엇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되어야 돼요. 왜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니까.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반드시 선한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시니까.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앞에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 하나님임을 절대로 잊지 마시고 하나님을 크게 바라볼 수 있는 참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축복의 통로인 이 기도의 줄을 더욱더 굳건하게 붙잡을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우리의 멸망의 길로 걷고 있는 이 발걸음을 생명의 길로 우리의 발걸음을 전혀 다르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벼랑 끝에 선 우리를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가는 같은 놀라운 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도 기도를 통해서 이와 같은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충만하게 경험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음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실까? 6절 하반절에 보면요, 요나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6절 하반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지금 요나가 어떤 고백하고 있어요? 이것은 막연하게 하나님께서 해주시겠지 기대하는 고백이 아니에요.
미래지향적 고백이 아니라고요. 지금 요나는 어떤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더니 그가 지금 당장 내가 구덩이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 전능하심, 놀라운 능력의 승리자가 되신 그 하나님을 그가 인격적으로 기도의 자리에서 깊이 경험했더니요, 그는 더 이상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는 더 이상 좌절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음의 사람으로 견고하게 세워져서요, 하나님, 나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오히려 선언하고 선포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9절에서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그 구원이 여호와께 속했고 나의 기도를 통해서 그 구원이 이루어졌음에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찾은 기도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핵심적인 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왜 그렇게 우리에게 중요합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요, 늘 우리는 끊임없이 불확실한 미래 가운데 흔들립니다. 요동합니다. 하지만 믿음은 그 불안함과 그리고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절제시킵니다. 그리고 무엇을 바라보게 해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 믿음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힘이 되는 거예요. 오늘 요나의 모습을 보세요. 여전히 큰 물고기의 뱃속에 있습니다. 여전히 1%의 가능성도 보이지 않는 절망적인 깊은 바닷속에 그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기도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반응하기 시작했을 때요, 그의 입술의 고백이 어떻게 바뀌기 시작해요? 7절 이후에 그의 고백들을 보면 여전히 그의 삶의 자리 가운데 고통이고 절망이고 아픔이고 어려움이고 모든 산비탈이 자신을 뒤엎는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그의 입술의 고백이 바뀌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그의 이 믿음의 고백과 더불어 감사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이 요나의 기도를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가 이렇게 믿음으로 결단하고 감사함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의 삶의 자리 가운데 큰 물고기를 통해서 그를 육지에 토해내게 하세요. 그리고 그 육지에 토해내게 한 그에게 다시 한번 사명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을 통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이루실 두 번째 은혜를 요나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절망적인 환경과 상황 속에서 우리를 건지실 유일한 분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오늘 요나도 고백하고 있잖아요. 수많은 우상들이 이 땅 가운데 있을지라도, 수많은 세상의 권력과 지혜가 이 땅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것이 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음을 요나 역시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는 자를 내가 반드시 구원하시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약속이에요. 뿐만 아니라 시편 50편 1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약속하셨어요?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고난의 때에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고난의 때에 기도하되 믿음으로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믿음으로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하되 그 기도에 감사의 고백을 담아낼 수 있는 참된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럴 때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두 번째 은혜, 다시 사명 감당하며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마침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질병으로 인해 고통 가운데 빠져 있는 분들 계십니까? 그 질병 가운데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히 부르짖는 그 기도 위에 감사함의 믿음의 고백을 담아낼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을 묶고 있는 모든 질병이 여러분을 토해내는 은혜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직장으로 사업으로 실패해서 절망 가운데 빠져 있는 분들 계십니까? 내 삶의 자리 가운데 다가오는 수많은 삶의 문제들로 인해 넘어지고 지쳐 쓰러졌는데 다시 일어날 힘이 없어 절망 가운데 빠져 있는 분들 계십니까? 그곳에도 찾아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 기도의 간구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 위에 믿음의 감사의 고백을 온전히 담아낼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잡고 있는 악한 손길이 여러분을 토해내는 은혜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 무엇이다고요? 우리의 삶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이심을 인식하는 것이 필요하다고요.
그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절대 주권자가 되시고 우리의 삶의 승리자가 되심을 신뢰하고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고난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고요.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믿음과 함께 그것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담아낼 수 있는 참 믿음의 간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기도가 우리의 절망을 소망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의 간구가 우리의 패배를 승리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믿음의 간구가 우리의 질병을 회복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간구가 우리의 소망 없음을 능력 있게 세워 사명자로 쓰임받는 제2의 두 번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2024년 우리 안에 이 기도의 능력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주인공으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